자, 레진과 웨스트 브롱치 아이디1의 경기 자, 오늘 시어리그 11라운드인가요? 11라운드입니다. 오늘 경기는 11라운드입니다. 자, 전반전 시작합니다. 양혈 선수가 전방을 향해서, 오! 우 하지만 오, 이게 슛치세버렸네요 자, 지금 센터링을 올려줬는데, 지금 이게 슛이 되어버렸네요. 이 아, 신기하네. 로드의 코너킥. 자, 로버트 선수가 헤딩를 아, 이게. 예. 자, 지금 아르바요르의골이 터졌습니다. 자, 지금 상대팀. 방심한 수비 이 품을 타서. 어, 중앙 지역에서 바로 논스톱으로 슛을 이어갔던 아데바요리아 정말 침착한 팀이었죠 아데바요리 선수 17살의 나이를 느껴지지 않습니다 정말 침착한 슛을 홀로 만들어낸 아데바요리 좋은 경기력을로끝 나갔으면 할텐데 오비타 선수 얼리 크로스 로바토 자, 야 2차적인 네, 리바운드 어, 골을 따내는 자루카스 선수 네, 어 공격이 굉장히, 굉장히 어, 안정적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올리 크로스를 받은 로바터 선수가 헤딩을 따내면서 아 이쪽 굉장히 위협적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슈퍼 자, 이렇게, 레딩 2재으을 앞서가면서, 전반전마치왔습니다 네, 이길 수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아, 많은 골을 섞득해서이 아, 선수들이 좀, 아, 지금 상대팀의 세트이 상당히 거칠게 들어왔습니다. 자, 카드를 받죠. 네. 엘오 카드 받는, 네. 벨스브로미치 선수. 자. 어 지금 자 지금 슛! 아 바지켓 선수가 슈팅을 성공시키지 못했네요 자 지금 연후의 전방 압박이 성공으로 인해서 이제 계속해서 공격 기회가 만들어지고 있고요 자, 이것을 지금 바지켓 선수가 왼발 슈팅을 노루 선수의 코너핏 자 여기 자, 유호기 선수가 과감하게 바이스 토킥을 크게 지금 전달했고요. 아, 토미 선수, 아우! 강력한 슛팀을 슈퍼가 선방을 해냅니다. 네, 지금 전방으로 들어가고 있는 토미 선수를 잘 봤고요. 잘 연결된 보을한번 접어준 이후에 스피까지예 토니 선수 렇길 바라면서 자 스머킷 토니 선수가 헤딩을 자 성공시킵니다 자, 아, 이렇게 오늘 토니 선수가 2차 스피킹 이후에 자체 역할을 잘해냈습니다자 최대 면 3대0으로 세기 골을 지금 박아놓죠 2분도 채 남지 않았어요 자, 베스켓스 선수. 자, 크로스까지. 자, 차두희 아, 차두이 선수가. 자, 이렇게. 레진과의 경기가, 레스보미체와의 경기 3대0으로. 레진 승리를 가져가면서 경기 마쳤습니다.